의왕시 내손 2동에 미래학교 설립을 위한 지역사회 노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경기도의회 교육위원회에서 미래학교 설립을 위해 힘쓰고 있는 장태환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내손2동 미래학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경기도 교육청이 새로 도입하는 혁신학교라고 들었는데요.
네,
어떤 배경이고 이 추진 배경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을 미래형 통합학교라는 그 학교 설립의 요건에 맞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래형 통합학교는 지금 6학년으로 중학교하고 고등학교가 함께 있고요. 아마 이 학교는 이제 기존의 학교와는 좀 많은 형식적으로는 다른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대표적으로 혁신학교에 이어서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학생 중심의 학교가 될 것으로, 그러면서 한 학급당 22명씩, 중학교 12학급, 고등학교 12학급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난 3월에 있었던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서 제동이 걸렸는데요.
네.
지역 주민들의 우려가 크다고 들었습니다. 설립하는 데 문제는 없으신가요?
이제 미래형 통합학교는 사실 이제 우리 경기도교육청에서 이재정 교육감님께서 우리 의왕에 있는 내손동과 부천에 있는 옥길지구 두 곳을 대표적으로 아마 시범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인데, 아마 이제 교육부하고 좀 해석상의 여러 가지 좀 차이가 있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이 미래형 통합학교에는 사실 그 일반 학교 설립 기준하고는 좀 약간 거리가 좀 있습니다. 이 아이들 수용 배치 교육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학교를 설립한다 그러면 학교가 부족하다 그러면 당연히 설립을 해야 되겠지만, 이 부분은 이제 특화돼서 통합학교로 만들겠다 그랬는데 이게 특성화 중고등학교입니다.
네. 음,
아이들 모집 단위도 광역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특성화 중고등학교에 대한 해석상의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고, 이 특성화 중고등학교는 초등교육 학교 설립 그 시행령 67조에 보면 사전에 교육부 장관의 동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작년부터 준비하고 있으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 경기도교육청에서는 미래형 학교에 대한 그 중심을 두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특성화 부분을 사전에 좀 동의를 구하고 심의 절차를 걸쳐야 되는 부분을 좀 간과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러면 오는 8월에 교육부 투자심사가 다시 또 열린다고 들었어요.
네.
네, 앞으로 내손2동 미래학교 설립이 어떻게 추진될까요?
네, 4월에서 사실은 좀 저희들이 짧은 기간에 지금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좀 미흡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특성화 중고등학교의 부분, 또 학교 부지가 원래 초등학교 부지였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좀 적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마침 의왕시에서 1000제곱미터 정도, 3000제곱미터 정도를 우리 경기도교육청에 장기 무상 임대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학교 부지도 충분히 좀 확보됐고 그 학교 부지로 지금 공원 부지로 돼 있던 것을 학교 부지로 전환하려면 교육 영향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 영향 평가를 받고 경기도의 재정 투자심사 6월 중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교육 영향 평가와 재정 투자심사를 6월 중에 완료하면 8월에 그 교육부에다가 신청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경기도교육청 미래교육과하고 아주 열심히 이 부분을 챙겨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내손 2동의 지역 숙원 사업인 만큼 미래학교 설립이 차질 없이 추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